500 스타트. 지금은 50m 앞에 50m 유지 계속. 진가비형을 50m 유지하고 계속 따라가고 있습니다. 90km. <laughs> 처음이네요, 90km가. 천천히 가자, 저 양반이 이게 빨리 가버려. 아직도 50m 유지. 스타트에서는 조금 오토하고 내가 좀 처지는데 탄력으로 거의 거리를 유지하고 가고 있어요. 500 차 진가 차주 비켜라 놈들아. 네, 이제 보여요. 50m, 40m 거의 비슷합니다. 악셀에다 밟은 것은 이제 거의 짐 실을 때하고 거의 비슷하고요. 네, 거의 스타트하고 그래도 500하고 해도 거의 비슷하네요.